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함께 꽃그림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이거는 어린이 책이라고 해도 되고 시니어나 뭐 초급자용 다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제 방과후 보태니컬아트 이런 내용이거든요. 우리 한국보태니컬아트 협동조합에서 여덟 명의 작가가 이 책을 아주 정성껏 만들었습니다. 여기 보시면 공저로 해서 이비컴에서 만들었거든요. 이 책은요, 이 staedtler 노리스 좀 저렴한 색연필 서른여섯 색을 가지고 그릴 수 있는 책을 만든 거예요. 그런데 상당히 색연필이 괜찮아요. 잘 올라오고 어린이든 뭐 시니어든 사용해도 별로 나쁘지 않은 퀄리티고요. 자, 이렇게 앞에 보시면 이렇게 자, 자, 색연필에 대한 소개와, 아, 이 책은요, 그리고 물붓으로 빠르게 사용해서 쉽게 그릴 수 있는 방법이 되어 있어요. 이 집중도가 좀 낮은 아이들 있잖아요. 근데 뭔가 수업을 시키고 하려면은 이 물붓 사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설명이 다 나와 있어요. 이렇게 기초 연습하는 방법을 나와 있고, 일단 색연필로 그리는 방법도 나와 있고, 여기 보면 물붓으로 그릴 수 있는 방법도 저희가 설명을 다 해놨어요. 자, 그리고 펜을 사용하고 거기다가 물붓으로 사용하고 그러면 더 선명도가 높아지거든요. 이제 전사하는 방법도 나와 있고요. 이제 아주 어린이 책이라 기초 내용을 천천히 자세하게 썼습니다. 그라데이션 연습하는 거 이렇게. 그다음에 이게 staedtler 노리스 수채 색연필의 색깔입니다.
칼라책이죠. 이제 식물의 기초. 이 책은 그림 그리는 것뿐만 아니라 아이들에게 학습으로 식물의 구조와 기능 등을 또 설명할 수 있고요. 보면은 이렇게 열매 구조 기능, 외떡잎 식물, 쌍, 쌍떡잎 식물 이런 식으로 설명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요 앞에는 이렇게 제비꽃, 이, 이, 이 그림도 우리 작가들이 다 그린 거예요. 그래서 식물에 대한 설명도 들어가 있어요. 보면 자, 굉장히 정감 옛날 꽃이죠. 봉선화, 분꽃, 깨꽃 뭐 이런 꽃들. 그 다음에 이제 요게는 이제 실전 식물 그리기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네 컷하고 음, 그림들이 단순하면서 이거는 이제 물붓으로 그림, 그림이고요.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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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것들, 야채 있고 이렇게 부록에 보면은 우리가 색칠할 수 있게끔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식물의 기초 지식부터 꽃 그리기 실습까지 주니어 보태니컬아트 책. 제목은 우리 함께 꽃그림. 그리면서 배우는 방과후 보태니컬아트. 이비락에서 출간했습니다.